따놔놨다고. 에? 이렇게 따놔놨는데 이거 이대로 놔둬서 내가 한 달 뒤에 와봐요. 이 자리. 이 물 어떻게 됐겠어?
상해.
말라서 없어지지? 그럼 이게 물이 다음에 왔을 때는 어떻게 됐을까? 막 이렇게 쫄아있던 게 아예 바닥이겠지.
예.
그럼 어디로 갔어?
하늘.
증발됐죠?
네.
증발이 뭐야? 불이 된 거야. 물이 불 됐다고. 이 물이 이 H2O라는 게 각자 각자 이렇게 나눠진다고 이렇게.
네. 네.
날아가 버린다고.
네.
그러면 이게 물이야. 요 물 표면이에요.
네.
어? 물 표면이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게 싹 이렇게 올라가 안 올라가? 물이 끓이면 증발되듯이 쫄잖아.
네. 네.
그럼 쫀다는 게 뭘? 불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물이 불이라는 거지. 다 불 있잖아 이거. 그럼 얘들이 붙어 있으면 물이고 날아가 버리면 불이야. 이해됐어요?
네.
그러면 물이 불.